진짜 얼마 만에 이렇게 꽉 차서 예배 드려본 적이 언제인가 싶습니다. 하, 제가 오늘 오후 두 시에 부활 생명 콘서트 현장에 있다가 왔는데요. 하, 가슴이 찡하더라고요. 다시 한 번 더 오늘 부활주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대구와 또 대구 교회와 성도들이 부활하고 연합하고 위로받는 날이 되기를 위로하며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할렐루야. 저 위에 우리 이건우 목사님께서 우리 청년들 많이 오늘 참석했다고 하는데 이 층에 청년들 많네요. 청년들 함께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예. 우리 대기총 대표회장님이신 송기섭 목사님께서 아주 짧고 임팩트 있게 축사를 해주셨습니다. 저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그보다 조금 더 하겠습니다. 어, 어, 조금 전에 말씀 계셨습니다만 우리 이재범 목사님 말씀처럼 지난 팔 년 동안 은혜 속에서 제가 부족한 사람이 대구시장 일을 했습니다. 어, 아마 이제 다음 이 우리 부활절 연합 예배 때는 제가 아닌 다른 새로운 시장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아, 그래서 제가 감사 인사 겸해서 짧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저도 가슴이 뭉클합니다. 아, 물론 우리 대구 부활절 연합 예배는 코로나가 창궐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한 번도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규모는 축소되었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대구 스타디움에서 정말 사만여 이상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축하하고 또 축복받고 이런 시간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 일, 그러고 보니까 딱 오늘이 이 년 이 개월 되는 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때부터 시작해서 삼 년째 한 번은 범어교회에서, 작년에는 내일교회에서, 또 이번 이천이십이 년 우리 부활절 연합예배는 성령 충만한 우리 순복음 대구교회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오늘 우리 대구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이신 송기섭 목사님, 또 준비위원장이신 이재범 목사님, 또 수고해 주신 우리 장로님들, 교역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 말씀드리고, 어, 은혜의 말씀 전해주시는 우리 이관영 목사님, 또 축도해 주실 최영태 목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특별히 순복음 대구교회 이건우 목사님 비롯해서 우리 성도님들 이 귀한 은혜로운 성전을 이렇게 연합 예배장으로 이렇게 함께 어, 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부활절 함께 축하하고 또 오늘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우리 이천이십이 년 부활절 연합예배 주제 기도의 제목이 위로입니다. 지난 이 년 이 개월 동안 우리뿐만 아니라 온 인류가 지금 이 시간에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고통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 나라로 가셨고 또 지금 이 시간에도 병원에서 중환자실에서 또 격리치료실에서 치료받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인구의 근 삼분의 일이 코로나를 공식적으로 앓았습니다. 비공식적으로 코로나를 앓은 국민들까지를 합치면은 그 숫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물론 은혜롭게 다 완치되었습니다마는 이런저런 후유증으로 아직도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고, 또 코로나는 비록 걸리지 않았지만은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모든 것을 반납하고 코로나 환자들을 돌보고 있는 의료진들, 봉사하고 수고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코로나는 이렇게 우리를 참으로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아, 이 시간 이분들 정말 위로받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 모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크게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의 박수를 통해서 이분들이 위로를 얻고 더 큰 힘을 받으리라고 믿습니다. 예. 기도에 있었습니다마는 오늘 우리가 산불이 요즘 기후 환경이 너무나 많이 변하다 보니까 곳곳에서 산불이 일어납니다. 일어났다 하면은 대형 산불입니다. 이 산불뿐만이 아닐 겁니다. 앞으로 인간이 인간의 탐욕 때문에 파괴했던 자연이 우리에게 얼마나 다시 또 우리를 어렵게 만들지 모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또, 또 다른 인간의 탐욕이 저지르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 여러분 우크라이나 국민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분들 정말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리 재난 속에서, 전쟁 속에서 정말 고통받고 있는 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그분들에게 하루빨리 평화와 안정이 찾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그분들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난 팔 년 동안 늘 저와 대구시를 위해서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또 성도님들 기도하면서 또 여러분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사실은 제가 코로나 방역의 대구시 책임자입니다. 가장 가슴 아픈 순간들이 교회를 상대로 집합금지 명령을 내리고 또 예배 때 사람들 모이지 말라고 저도 예수 믿는 시장이 그런 얘기할 때 참으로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그렇게 잘 방역을 지켜주신 덕분에 이제는 코로나십구의 긴 어둠의 터널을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다시 우리가 모일 수 있고 예배 드릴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우리 교계 지도자 여러분, 성도님들 코로나십구 어려움 너무 많으셨고 또 부족한 이 방역의 책임자 잘 믿고 따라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죄송합니다. 어, 대구가 그래도 많이 변화되었습니다. 어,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밀렸던 숙제들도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고 또 일자리가 없는 것이 우리가 경제 새로운 산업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섬유와 기계 부품 정도의 대구에서 이제는 로봇 도시로, 물산업의 도시로, 전기자동차의 도시로는 가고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우리 청년들 일자리는 부족하고 많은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대구가 답답해서 대구를 떠나고 있는 그 어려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희망은 있습니다. 어, 오늘 보니까 이 국민의힘 대구시장 후보로 이렇게 경선하고 계시는 김재원 후보님, 유영하 후보님 두 분도 이렇게 오셨는데요. 어, 다음 시장님께서 이렇게 누가 되시든지 간에 또 대구를 더 희망이 있는 도시, 청년들이 이 땅에서 자기들 꿈을 가지고 일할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대구 만드는 일을 계속해서 제가 못했던 것 함께해 주시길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 모든 후보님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감사했습니다. 저는 이제 두 달 보름 후면은 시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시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서 기도하면서 우리 대한민국과 대구를 위해서 제 작은 힘, 남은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대구와 그리고 다음 시장과 대구시를 위해서 수고하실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것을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